놀랍더라고요.
네. Kang Dong원 씨한테 여쭤보고 싶은 건 이제 Kang Dong원 씨도 하면 떠오르는 작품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이제 이 영화도 역시 세월이 흐를 거고, 어, 이 반도가 지금 상황에서의 가진 위치가 있을 텐데 어찌됐건 세월이 흐르고 나면 더욱 연기도 하시고 본인 스스로 느낀 만족도도 있으실 거고 이 영화는 Kang Dong원 씨한테 어떻게 남을 것 같으세요?
우선 <laughs> 이 어려운 시기에 개봉을 해낸 용감했던 <laughs> 영화였다라고 일차적으로 기억이 남을 것 같고요. 어, 제, 제 영화 중에 이제 처음으로 해외에서도 개봉을 에, 크게 한 영화라서 그것도 굉장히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 연기자로서는 어, 제가 이제 진짜 좀 본격적으로 성인 연기로 접어드는 어떤 그런 거의 첫 영화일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어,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마흔이 되면서 좀 어느 순간부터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내가 더 이상은 어떤 소년이 아니구나. 뭐, 뭐 물론 남자들이 뭐 좀 다들 나이 들어 또 애 같은 면도 있고 그렇다지만 그 많은 일에 책임을 져야 할 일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직업에서도 그렇게 오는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전체적으로 제가 끌고 가야 된다거나 혹은 그런 지점들이 이제 점점 점점 생기던 이 영화가 제일 거의 그 첫 시작이 된 작품이 아닌가라고 저는 느꼈어요.
책임감을 많이 느끼셨나 봐요.
예, 그 이게 이제 지금까지는 책임감, 물론 모든 작품에 되게 책임감을 가지고 하지만 이 작품은 유독 이제 어떤 그, 그 캐릭터 자체가 가진 어떤 고민의 차원이 지금까지 했던 영화들이랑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 정말 어느 어른으로서 예, 가족을 책임지고 뭐 이런 게 예전에 뭐 예를 들어 그, 어, 두근두근 내 인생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 아버지고, 제가 아이 아버지 역할도 몇 번 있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아직은 어, 소년 같다거나 뭐 약간의 아직은 젊은 청년 같은 느낌의 그 지점들이 다 있었어요. 그 애 아빠였지만 철부지 없는 아빠였다거나 혹은 뭐 근데 이 영화가 비로소 진짜 좀 성인 남성에 가장 가까운 그런 캐릭터였다고 저는 느꼈어요.
진짜 그러네요.
예.
그 처음으로 남자다운 역할을 이제 하게 되었다 하셨는데.
우선 어, 이 캐릭터가 제일 기존의 어떤, 기존에도 뭐 다 성인 캐릭터긴 했지만 달랐던 지점은 결핍이 없어요.
어,
예. 가정, 뭐 가족을 잃긴 했지만 어, 어떤 그 결핍이 없는 거예요. 고민이나 결핍이 그렇게 많지 않은, 뭐 예를 들어 뭐 뭐 군도 같은 영화에서는 굉장히 예, 굉장한 결핍이 있는 그런 역할이었잖아요.
뒤틀린 캐릭터죠.
예, 굉장히 뒤틀려 있고, 근데 이 캐릭터는 뒤, 뒤틀린 것도 뭐 그냥 정말 성인 남자가 이런 일을 겪으면 이 정도는 뒤틀릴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감정선이라고 저는 느꼈고, 그래서 이 캐릭터는 정말 제가 처음으로 제대로 해보는 결핍이 없는 그런 성인 남자 캐릭터구나라는, 예, 그래서 어떤 무리들을 만나도 어떤 무리들을 만나도 굉장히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아, 잠깐 질문에 답이 된 건가요, 이게?
예, 된 거, 예, 좋은, 네, 답, 제대로 답해 주신 것 같은데 또 질문하실 분 계신가요?
네. 어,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마흔이 되면서 좀 어느 순간부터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내가 더 이상은 어떤 소년이 아니구나. 뭐, 뭐 물론 남자들이 뭐 좀 다들 나이 들어도 애 같은 면도 있고 그렇다지만.